네, 안녕하세요. 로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금제 리스트 드래곤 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비스테드가 아닌 이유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한 판이 없어서입니다. 네, 간단합니다. 끝이에요. 네, 정말 끝입니다. 한 판 카드가 없어서 안 쓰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또 써왔던 이 드래그니티 축 드링을 이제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드래그니티 드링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많이 신경을 쓰는 덱입니다. 네, 저의 유희왕에 대한 로망은 고점이기 때문에 이 축을 선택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지난 분기와 달라진 점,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카드들을 다시 하나씩 이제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바뀐 점이라고 하면은 드래그니티 파츠들이 대거 투입되고 바렛 파츠들이 이제 삭제되고 또 그 이외의 파츠들도 추가가 된 모습입니다. 자, 우선 드래그니티 중에 새로 추가된 이 미스티를 소개를 하자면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필드에 이제 드래그니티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특소와 묘지에 드래곤족인 드래그니티 몬스터 한 장을 장착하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카드와 한 쌍을 이루는 카드인 드래그니티 글로라는 카드는 이제 이 카드를 효과로 이제 덱에서 레벨 오 이상의 드래그니티 몬스터 한 장을 서치하고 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이제 장착되어 있는 드래그니티 몬스터 한 장을 소환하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글로로 이제 레벨 육인 미스티를 서치할 수 있고요. 이 미스틸로 드래그니티 몬스터 하나 먹고 글로로 제외해서 그거 특수하면은 이제 두 체를 소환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걸로 이제 뭐 또 엑시즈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링크 소재로 써먹어도 되기 때문에 네, 패만 괜찮게 잡혀준다면 상당히 이제 높은 고점을 노릴 때 쓸 수 있는 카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추가된 카드가 이제 제피도스가 있는데요. 이 제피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래그니티나 아니면은 이제 용계와 궁합이 좋은 편입니다. 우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필드에 암면 표시 한 장, 암면 표시 카드 한 장을 이제 자신 패로 되돌리고요. 묘지에서 소생하고 사백 데미지를 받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이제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용계로 코스트로 버리고 이제 뭐 서치 하나 하고 이제 제피도스로 용계를 다시 올리고 특소를 하면은 특소와 동시에 용계는 이제 턴제를 갖고 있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용계를 한 장 더 쓸 수 있는 네, 그런 기적을 볼 수 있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 역시 그것 때문에 고점을 높게 만들어줄 때 많이 사용되는 카드입니다. 네, 초반에 사용되고 이제 가자르그라는 카드로 소재로 많이 써먹고요. 네, 그렇게 쓰고 이제 뭐 버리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 용계가 없으면은 조금 써먹기 어려운 카드예요. 근데 뭐 물론 용계가 있다면 상당히 좋은 궁합을 얻을 수 있는 카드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추가된 카드로는 이제 붉은 눈의 암흑 메탈인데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에라타를 먹긴 했지만 뭐 드래그니티에서는, 아니 드래그니티란다. 뭐 여전히 쓸만한 효과입니다. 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드에 드래곤족 한 장 제외하고 특소, 그리고 묘지에 드래곤족 몬스터 한 장을 소환하는, 아니 소생하는 효과가 있죠.
어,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 효과로 이제 링크 몬스터도 살릴 수 있어가지고 이제 링크 이 몬스터를 살리면은 이 카드 한 장만으로 링크 세 개를 마련할 수 있어서 이 바렐엔드를 뽑는데도 상당히 유용하고요. 뭐 그 이외에도 뭐 딱 더 소환할 몬스터를 소환해서 뭐 다른 싱크로 소재로 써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탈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어, 딱히 그렇게 큰 역할은 없어요. 이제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지면 덱에서 이제 붉은 눈 카드 한 장을 갖고 오는데요. 근데 이걸로 이제 덱 특소를 하고 이 카드랑 링크 소재를 써먹고 얘를 갖고 오는 게 대부분인데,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소권을 사용하면은 초동으로 쓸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one hand 초동 중 하나입니다. 네, 아마 한 one hand는 아니긴 한데, 네, 그래도 네, 어, 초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카드 중 하나입니다. 네, 상당히 유용한 카드예요. 이제 중간 과정에 얘를 서치할 수도 있고 초동으로 서치를 할 수도 있는, 네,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두 장을 넣을까도 고민하고 있는데, 얘를 두 장 넣을 바에 차라리 그냥 트레이서 한 장을 더 넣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이 카드는 한 장만 넣었어요. 네, 트레이서 같은 경우에는 한 장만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이 카드와 테리토리가 잡히게 되면은 상당히 곤란해져요. 다른 파츠들도 있으면 상관없는데 테리토리랑 얘만 잡히고 나머지는 다 마법이라던가 패트랩이 잡혀버리면은 이제 테리토리로 트레이서를 버리고 이제 트레이서가 제외되면은 다시 꺼내올 방법이 없어가지고 네, 트레이서를 한 장만 넣는 거는 조금 위험한 짓인 것 같아갖고 얘를 한 장 넣고 얘를 두 장 넣었습니다. 네, 운이 좋으신 분이면 얘를 두 장 넣는 게 좋겠죠. one hand 초동이니까. 네, 그렇게 됐고, 어, 바렛 파츠 같은 경우에는 앱솔루터가 한 장만 들어갔는데, 음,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원래도 한 장만 넣는 경우가 많아서 네, 과감하게 그냥 줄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실버 바렛이 빠졌는데요. 음, 뭐 솔직히 실버 바렛을 빼도 되고 매그너를 빼셔도 됩니다. 이, 카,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퀵 리볼브로 소환할 개체수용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딱히 상관없고요. 이제 바렛 싱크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묘지에 있는 이제 레벨 칠이죠. 아, 칠 이상의 이제 바렛이었나? 어둠 속성 드래곤이었나? 아, 기억이 안 나는 효과가. 아, 너무, 너무 오랜만에 소개를 해가지고. 근데 아무튼 그런 효과가 있는데, 이걸로 대부분 레벨 팔의 세비지를 뽑아서 어비스를 뽑는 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이 덱에도 역시 어비스가 있기 때문에 네, 이 카드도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물론 이 덱에서는 이제 카오스 룰러와 퀵 리볼브를 얘를 꺼내서 그걸로 이제 어비스를 뽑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도 네, 퀵 리볼브랑 같이 잡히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카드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또 추가된 카드라고 하면은 딱히 없고, 네, 용계가 아마, 아, 그때도 두 장이었나? 아, 그때도 두 장이었던 것 같다. 네, 그리고 리볼부트 섹터도 원래 두 장이었는데 한 장만 됐죠. 네, 딱히 네, 그닥 자리도 없고 되게 네, 뭐 한 장만 있어도 상관없고, 이 덱은 뭐 이제 세이퍼트만 소환하지 않으면은 일소권을 안 쓰기 때문에 잘, 네, 그래서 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그냥 얘랑 쓰려고 넣어놓은 카드죠. 그리고 이제 레무스도 초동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일소권을 잘 안 쓰게 돼서 이 카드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또 한 장만 넣게 됐습니다. 뭐 그 이외에 또 뭐 소환할, 아니 소환이란다, <laughs> 소개할 만한 카드는 음, 뭐 딱히 보이지 않네요. 네, 그러면 이제 엑스트라로 넘어갈게요. 자, 엑스트라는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번에도. 네, 지난번과 비교해서 엄청 바뀌었죠. 우선 이제 맨 윗줄부터 소개를 하자면 어, 바렐 스워드를 그냥 다시 투입을 했어요. 이제 엑세스랑 이제 유니콘을 써도 되긴 하지만 어, 솔직히 말해서 어, 그거는 자리를 두 개나 잡아먹어서 음, 조금 힘들어요. 네, 그래서 스워드만 넣었습니다. 이제 스트라이커를 한 장 줄여도 되긴 하지만 스트라이커로 이제 바렐엔드 소생하는 콤보가 또 있기 때문에 네, 그거대로 조금 아쉬워가지고 네, 스워드로 그냥 대체를 했습니다. 애초에 그냥 드래곤 링크 자체는 필드를 굳히게 되면은 웬만하면 안 뚫려서 네, 굳이 엑세스에 유니콘까지 뽑을 필요는 없어요. 네, 그래서 그냥 스워드로 대체를 했고요. 이제 두 번째 줄 같은 경우에는 처음 보는 친구가 생겼죠. 네, 이제 성각용왕 아톰, 아툼스라는 친구인데, 이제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엑시 소재를 한 장 제거하고 이제 덱에서 이제 드래곤족 몬스터 한 장을 그냥 아무거나 특소를 합니다. 네, 정말 사기적이죠. 네, 이걸로 소환하는 게 아까 말했던 블랙 메탈 드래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로 블랙 메탈 소환하고 뭐 성각인 같은 걸로 꿀꺽하고 블랙 메탈로 이제 암흑 메탈 서치하고 그런 식으로 콤보를 하면은 고점을 많이 높여줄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네, 고점용으로 넣은 카드입니다. 그리고 어비스가 다시 투입되는데요. 음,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제 혼돈마룡이랑 뭐 세비지랑 궁합이 좋은 카드죠. 물론 지금 이 덱 같은 경우에는 혼돈마룡과 궁합이 좀 더 좋은 편이에요. 네, 혼돈마룡으로 다시 소생하고 이제 퀵리볼브로 바렛 싱크로 소환하고 다시 소재 먹어서 얘 뽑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 콤보입니다. 그리고 크탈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니비로 케어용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냥 전개 도중에 나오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네, 이 카드, 이 덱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엄청 높아서 크탈윙도 소환하고 막 어비스도 소환하고 세비지도 소환하고 네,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나중에 전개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정말 그냥 일반적인 드래곤 링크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고점이 정말 높습니다. 네, 제가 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레무스만 사용한 전개 네, 그거 보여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자르그가 다시 투입되는데요. 우선 가자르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덱에서 이제 드래곤족 혹은 비행야수족 레벨 사 이하를 하나 서치하고 그걸 버리는데요. 이걸로 갖고 오는 게 제피도스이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유괴조로 가지고 오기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도 상당히 유용하고요. 이 드래그니티 덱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친구를 정말 질리게 우려먹습니다. 정말 사골처럼 우려먹는데 이 덱도 어느 정도 얘를 한 우려먹긴 합니다. 한 막 두세 번씩 꺼내서 사용을 해요. 얘를 막 블랙 메탈, 암흑 메탈로 소환하기도 하고 그 아까 미스틸 그 소, 효과 소개한 적 있죠. 그걸로 꺼내서 써먹기도 하고 뭐 그냥 본인 싱크로 소환해서 써먹기도 하고, 네, 아니면 또 이제 피스티로 꺼내서 사용하기도 하고, 네, 정말 이 카드도 많이 우려먹어서 드래그니티만큼, 네, 참 불쌍한 카드 중 하나면서 그만큼 정말 유용한 카드이기 때문에 이 엑스트라 덱에 있어서는 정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이 드래그니티, 아니 드래곤 링크 덱에서 스트라이커 피스티만큼 핵심인 카드가 됐어요. 이 드래곤 링크에서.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 가자르그도 네, 당연히 투입해야 되기 때문에 투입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 또 액트까지 다 소개를 했으니까, 자, 이번에 새로 생긴 전개법인 레무스 one hand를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one hand라고 하긴 했는데, 네, 뭐 순수 one hand는 아니고, 네, 핸드 코스트 한 장이랑 레무스가 있으면 됩니다. 네, 핸드 코스트 아무거나 있어도 돼요. 그리고 이 드래그니티 드래곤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 파츠, 이 패를 중심으로 고점을 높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 레무스와 이 테리토리 패에 퀵 리볼브가 있다면은 제가 소개한, 소개드릴 이 전개에 어비스도 추가되고, 이제 휘백룡이나 아니면 암흑룡이 있다면 이, 이 보여드린 이 전개에 이제 또 뭐냐 이름이 그거 크리스탈 윙이 추가되기도 하고요. 둘 다 있다면 둘 다 추가되기도 합니다. 네, 나중에 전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레무스 효과 발동해서 가지고 올 건 용의 계곡. 자, 용의 계곡을 발동하고요. 패를 한 장 버리고 제가 가지고 올 카드는 레카투스인데 어딨니? 여기 있네요. 레카투스. 자, 레카투스 효과로 용계가 있으니까 특수소환. 자, 레무스 드래그니티 몬스터가 있으니까 소생. 두 장을 싱크로. 제가 소환할 카드는 가자르그. 자, 가자르그의 효과로 가지고 올 카드는 아까 말했던 제피도스 갖고 오고 버립니다. 자, 제피도스 효과로 용계 올리고 자체 소생. 두 장을 싱크로, 아니 링크. 로물루스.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긴 있는데 로물루스의 소재는 드래그니티 및 비행야수족 한 장이에요. 이 두 장을 섞어서 써도 된다는 소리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장으로 싱크로, 아니 링크 소재로 써먹어도 됩니다. 자, 로물루스의 효과로 가지고 올 카드는 이미 용계가 있으니까 아까 말했던 드래그니티 글로. 자, 바로 글로를 발동해서 제가 가지고 올 카드는 드래그니티 암즈 미스틸. 자, 미스틸로 로물루스를 먹고 나옵니다. 그리고 묘지에 있는 가자르그를 장착.
그리고 묘지에 있는 글로를 제외하고 가자르그를 특수. 가자르그의 효과로 덱에서 안개골짜기의 유괴조를 가지고 오시고 버리고 유괴조 효과로 특수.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만약 제가 가자르그를 여기다 소환했다 칠게요. 그러면 유괴조를 소환할 때 여기다 소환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거는 아마 드래곤 링크를 좀 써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왜 그런지. 가자르그를 뭐 여기다 소환했다 하고, 네, 유괴조는 예, 이런 데에 소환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자르그와 미스티를 엑시즈. 나올 카드는 랭크 육의 아툼스. 아툼스로 이제 소재 아무거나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소환할 카드는 블랙메탈 드래곤. 자, 블랙메탈 드래곤을 먼저 링크를 합니다. 스트라이커. 자, 블랙메탈을 일로 하고 스트라이커를 이로 해주세요. 블랙메탈에 우라라를 안 맞으려고. 뭐 이미 그 전에 우라라를 맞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효과로 어, 퀵리볼브 가지고 오고 암흑메탈 가지고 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두 장으로 링크를 해서 천구의 성각인을 미리 뽑아줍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용의 계곡을 발동해서, 아, 여기다 두는 게 낫겠다. 용계로 섹터 버리고 제가 묻을 카드는 당연히 앱소루터. 앱소루터로 바렛 트레이서 서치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바렛 트레이서를 일반 소환, 용계를 버리고 제가 소, 소생, 아니 소생이란다. 덱 특수 해줄 카드는 리차저. 자, 그리고 이제 모두가 아는 그 콤보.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피스티 효과로 제가 소환할 카드는 여기서 이제 뭐 로물루스를 소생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는 가자르그를 소환할 겁니다. 자, 가자르그의 효과로 여기서 가져올 거는 세이퍼트 묻어줍니다. 얘는 지금 사용할 건 아니지만 가져올 이유가 있습니다. 자, 두 장을 싱크로. 제가 소환할 카드는 요 이름 뭐였냐? 혼돈마룡. 다섯 장을 넘겨서 오, 그냥 아무거나 가져옵시다. 자, 그 다음에 피스티를 제외를 하고요. 암흑메탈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자, 암흑메탈 드래곤의 효과로 제가 묘지에 소생할 카드는 세이퍼트. 세이퍼트의 효과로 이름, 야, <laughs> 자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혼돈마룡. 네, 묘지로 보내고 제가 가지고 올 카드는 혼원룡 레비오니아. 자, 묘지에 암속 세 장을 제외해주고 레비오니아를 소환하고 레비오니아 효과로 상대패 한 장 한 데스 해줍니다. 두 장을 링크해서 데린저러스 효과 버리고 리차저 회수 다시 버리고 트레이서 효과로 데린저러스. 자, 그리고 묘지에서 빛속성과 이제 어둠 속성으로 뭐 요런 거 제외해 줍시다. 제외해주고 혼원용 다시 소환. 아니, 혼원용이 아니지, 혼돈마룡. 자, 링크 일, 이, 삼, 아, 아니지. 링크 일, 삼, 사, 오 해서 링크 오, 바렐 엔드. 엔드의 효과로 묘지에 있는 리차저를 소생해주고요. 두 장을 싱크로 해서 나오는 건 레벨 팔 세비지. 제가 장착할 건 당연히 로물러스. 자, 여기서 이제 잊지 마시고 세이퍼트로 제외를 하고 혼원용을 다시 들고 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다음 턴에 다시 한 데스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성각인의 효과를 썼다면은 이 혼원용으로 두 채 파괴 효과를 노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핸드 두 장을 써서 다시 두 장을 복구를 하고 성각인 and 세비지를 이제 다시 세울 수 있는, 네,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one hand 초동이 늘어남과 동시에 그 초동이 고점이 높아서 이것 때문에 제가 이 드링을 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드래그니티 영상까지 다 이렇게, 아니 드래그니티 영상이 아니라 전기 영상까지 찍었고요. 어, 우선 이 드래그니티 축 드래곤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점은 고점이 엄청 높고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만큼 패말림 요소도 많고 또 이제 리스크도 높은 덱입니다. 네. 뭐 패트랩에 훨씬 더 취약해지고, 네. 그런 것만 빼고 고점만 생각하고 덱을 짜신다면, 네, 상당히 재밌습니다. 혼자 굴리기 정말 좋은 덱이에요. 네. 마술사처럼 혼자 놀기 좋은 덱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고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제 드래곤 링크 덱이었고요. 네, 내년에는 이제 비스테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그럼.